원어민이 매일 쓰는 영어 패턴. 네, 오늘 미드와 영화 속에서 어떤 패턴들이 사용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여행 갔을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주인공은 바로 can I인데요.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? 라고 묻는 거죠. 내가 뭐뭐 할 수 있는지, 이걸 해도 되는지 물어보는 걸로서 나중에 어디 가면 그렇잖아요. 뭐 사진 찍어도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먹어도 되는지 제가 이걸 살 수 있는지 이 모든 걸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원어민의 목소리 들으면서 그 멜로디 한번 익숙해져 보도록 할게요.
Can I ask you a question?
네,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
Can I ask you a question?
네, 빠르게 훅 지나갔는데요. 뭐라고 했냐면 Can I ask you a question? Ask는 물어보다죠. Ask you. 너한테 물어봐도 될까? A question. 질문 하나를. 그래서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? 라고 하는 말로 많이 사용됩니다. 뭐 강연을 갔을 때나 아니면 뭐 어디 식당 같은 데 갔을 때도 저기 혹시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? 막 이렇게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이거는 아마 모든 미드와 영화에서 꼭 등장하는 그런 대사이니까 꼭 외워주세요. Can I ask you a question? 그리고 ask에서는 이제 좀 강세를 주면서 ask가 아니고 ask 이런 느낌을 주세요. Ask you a question. 그럼 완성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전체적으로 다시 해보면 Can I ask you a question? 다시 해볼까요? Can I ask you a question? 네, 앞에 어떤 상대방, 질문할 상대방이 있다고 생각하고 많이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패턴 한번 가볼까요?
Can I borrow the phone?
네, 굉장히 다급하게 얘기했는데요. 다시 들어볼게요.
Can I borrow the phone?
네, 뭐라고 들렸죠? Can I borrow the phone? 이라고 물어봤죠. 이번에는 borrow라는 동사를 넣었습니다. borrow는 빌리다인데요. 빌려주는 게 아니고 빌려온다라는 느낌이 바로 borrow입니다. Borrow the phone 하면 전화를 빌리다죠. 그래서 전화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네, 여러분 핸드폰이 고장났는데 핸드폰을 꼭 써야 할 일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Can I borrow the phone? 한 번 더 해볼까요? Can I borrow the phone? 그러면 전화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. 계속 가볼게요.
Can I bring my friend?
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Can I bring my friend?
네, 굉장히 빨리 얘기했는데요. Can I bring my friends? 네, 문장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 bring이라고 하면 데려오다라는 느낌이죠. 데려오다. 누굴 데려오죠? My friends. 내 친구들을 말하죠. 그래서 뭐 파티가 있거나 아니면 뭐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어? 제 친구들 좀 데리고 가도 될까요? 라고 제가 뭐뭐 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있죠. 그래서 can I가 사용되면서 Can I bring my friends? Can I bring my friends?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Can I bring my friends? 이게 이제 빨리 얘기하니까 Can I bring my friends? Can I bring my friends? 이렇게 되거든요. 의미를 알고 있으면 나중에 좀 빨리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이해하기 훨씬 더 편해질 거예요. 자, 네 번째 계속 가볼게요.
I get
Anything? Can I get you anything? Can I get you anything?
네, 빠르게 세 번 보여드렸는데요. 이거 앞에 살짝 잘려서요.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Can I get you anything? 이 get이라고 하면 사실 get 동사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 자주 사용하는 것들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알고 있으면 좋은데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가져다 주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뒤에는 네, 뭐 또 you 같은 대상이 등장하는데 이 bring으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Can I get you anything? Anything 하면 어떤 거죠? 그래서 뭐 어떤 것 좀 갖다 줄까? 뭐 좀 갖다 줄까? Can I get you anything? 네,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? Can I get you anything? Can I get you anything? 여기서 리듬감 살리면서 좀 더 빠르게 가면 Can I get you anything? Can I get you anything? 더 빠르게 볼까요? Can I get you anything? Can I get you anything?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거죠. 우리가 사실 말할 때는요, 좀 천천히 얘기해도 괜찮고요. 잘 듣기 위해서 이런 멜로디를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 나중에 이제 막 시끄러운 데 가면 막 잘 안 들릴 수도 있거든요. Can I도 잘 안 들리면서 uh-huh, get you anything? Get you anything? 이렇게 들릴 때도 있거든요. 오늘 배웠던 거 생각해 주신다면 어, 살짝 듣는 거랑 우리가 아는 지식이랑 이렇게 결합되면 더 잘, 잘 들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거 한번 가볼게요.
Can I have your autograph?
네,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죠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Can I have your autograph?
<laughs> 야, 뭐라고 했죠? Can I have your autograph? 라고 했습니다. 이 have는 가지다라는 표현인데요. 보통 can I와 같이 등장해서 받다라는 느낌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. Can I have? 받을 수 있을까요? 라고 물어보고 있죠. 뭘 받죠? Your autograph. 여기서 autograph 하면 사인입니다. 네, 보통 유명인들이 해주는 사인 있잖아요. 제가 뭐 가수한테 가서 사인해주세요 라고 할 때는 autograph, autograph. 이 표현이 조금 더 적합한 표현입니다. 네, 그래서 Can I have your autograph? 제가 사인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? 네, 좀 의역하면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? 라는 의미겠죠. 여기서도 이제 아마 뭐 신문에 나왔거나 뭐 좀 이렇게 막 유튜브 상에서 이제 뭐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친구들이 짓궂게 말하는 겁니다. Can I have your autograph? 사인 좀 해줄래? Can I have your autograph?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뭐 친구가 잠시 뭐 인터뷰한다고 방송에 나왔으면 이렇게 물어보시면 장난스럽게 재미를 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우리가 can I, 원어민들이 매일 쓰는 can I 패턴을 배워봤는데요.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그 의미와 그 다음 이 말투, 이 원어민들이 얘기하는 이 빠르기에도 살짝 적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좀 문장을 만들어 보셔도 괜찮은데요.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될까요?
사진 찍다, take a picture, 여기는 here. 네, 이런 표현들을 더해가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셔도 좋습니다. 네, 이런 것들은 많이 얘기해 보시고 또 이렇게 댓글이라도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글로 적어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서 또 적어 보시고 이렇게 하면 네, 이 우리가 배웠던 게 증발되지 않고 쭉 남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again.